항암 효과가 있는 음식들은 주로 면역력을 높이고 활성산소를 제거하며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성분이 풍부한 식품들입니다. 아래는 대표적인 항암식품들을 성분별로 정리한 목록입니다. 1. 십자화과 채소 브로콜리, 양배추, 케일, 콜리플라워 등. 주요 성분 설포라판 SULFORAPHANE, 인돌 -3-카비놀. 효과. 발암물질의 생성 억제, 암세포 성장 억제, 간 해독 효소 활성화. 2. 토마토. 주요 성분 라이코펜 LYCOPENE. 효과. 전립선암, 폐암, 위암 예방. 강력한 항산화 작용. 기름과 함께 조리 시 흡수율 증가. 3. 마늘, 양파, 부추류. 주요 성분 알리신 ALLICIN 황화합물. 효과. 발암물질 해독 촉진. 면역세포 특히 NK세포 활성화. 위암, 대장암 예방. 4. 베리류 블루베리, 아사이베리, 라즈베리 등. 주요 성분 안토시아닌 ANTHOCYANIN, 폴리페놀. 효과. 세포 손상 억제. DNA 손상 보호. 염증 완화. 5. 녹차. 주요 성분 카테킨 EGCG. 효과. 암세포 증식 억제. 혈관 신생암으로 가는 혈관 생성 차단. 항산화 및 항염 작용. 6. 당근, 고구마, 호박. 주요 성분 베타카로틴 베이터 마이너스 캐로틴. 효과. 폐암, 위암 예방. 활성산소 제거. 면역력 강화. 7. 버섯류 표고, 영지, 상황버섯 등. 주요 성분 베타글루칸, 렌티난. 효과. 면역세포 활성화. 항암제 보조 효과. 염증 억제. 8. 아보카도 견과류. 주요 성분 비타민 E, 불포화 지방산, 글루타티온. 효과. 세포 손상 방지. 항산화 작용. 면역력 강화. 9. 감귤류 과일 오렌지, 자몽, 귤. 주요 성분 플라보노이드, 비타민 C. 효과. 발암물질 활성 억제. 세포 재생 촉진. 항염 효과. 10. 콩류 두부, 청국장, 된장 등. 주요 성분 이소플라본, 사포닌. 효과. 여성 호르몬 관련 암유방암, 자궁암 억제. 콜레스테롤 저하. 항산화 작용.